무려 대표님의 추천템을 반갑습니다.
제가 그만큼 오래 썼거든요. 제 피부 좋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좀 시들어진 그런 녹차는 안 써요. 이제 뭘 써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 이겁니다. <laughs> 이겁니다.
이거 하나에 삼천만 원이라고.
맞아요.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정독해 오신 것 같아요. 이거 삐, 삐 처리해주세요. 다른 향기 브랜드 모델이신데 저희 거 계속 <laughs> 바르고 다니신다.
오, 오, 보이셨구나.
한 번 더. 대박이죠?
대박이다.
질문 중에 이제 top 쓰리를 뽑아달라고 이렇게 일단 세 가지를 뽑아왔어요. 와.
안녕하세요. 우주 최강, 우주 최강 데이지크에 왔는데요. 무려 대표님의 추천템을 찍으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민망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지크, 그리고 저희 바이에콤, 그리고 애프터블로우라는 향수 브랜드까지 운영하고 있는 어, 대표 <laughs> 연정미라고 합니다. 네. 아,
와, 진짜 너무 뵙고 싶었는데 저번에 행사장에서 뵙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아 맞아요. 파워 아이여가지고.
저도 저도 아이예요.
<laughs> 진짜요?
지금 지금 엠비티아이랑 퍼스널 컬러 너무 궁금해요.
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저는 다 E인 줄 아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도 막 인스타 하고 이러다 보니까 파워 I여서.
오, 정말요?
네네네, 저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가 원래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대요.
아.
근데 잘 안 보인대요. 다 집에 있어가지고.
아,
완전 집순이 스타일이어가지고.
퍼스널 컬러 이제 좀 알아요.
아, 퍼스널 컬러요?
봄 웜이랑 가을 웜이랑 파워 웜이고 좀 채도가 올라와야지 예뻐 보이는.
아, 아, 맞아요. 어, 어. 아, 맞아요. 와.
<laughs> 우와, 오늘 색도 진짜 예뻐요.
캔디베리입니다.
아, 섀도우랑 블러셔 다요?
캔디베리. 네, 네, 캔디베리, 캔디베리.
와.
봄웜 완전 찐 추천템.
오, 오늘 다 데이지크로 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laughs> 찍고 왔어요.
진짜요? 와.
<laughs> 입술은요?
이거는 무드블러 립펜슬 일 호 바르고 그 다음에 립잼, 체리잼 발라주시면 돼요.
오. 아, 발색이 잘 올라오는구나.
네, 되게 쨍해가지고 봄웜 강추템. <laughs> 아, 맞아요.
보슬보슬 없이도 엄청 반짝이거든요.
저는 오늘 이것도 위에 다 발랐어요.
아, 이거는 진짜 어, 더 밝으신, 피부 밝으신 분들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애프터블로우, 바이에콤, 데이지크가 있잖아요.
어,
통틀어서 대표님의 애정템을 한번 알아보자 왔거든요. <laughs> 왜요, 왜요?
아니야.
그럼 시작해볼까요?
바이에콤은 진짜 오래됐어요. 그래서 한 얘도 육, 칠 년 정도 된 브랜드고 제가 그만큼 오래 썼거든요. 제 피부 좋지 않아요?
너무 좋죠.
<laughs> 제 피부를 어, 책임져주고 있는 저의 찐텐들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 정말 피부과 이런 데 하나도 안 가고 바이에콤으로만 케어를 정말 해주고 있거든요. 퓨어카밍 라인은 진짜 몇 년째, N년째 공병템인 저희 제품이고 제가 원래 진짜 트러블 심한 피부였어요. 근데 지금은 트러블 진짜 일도 없는 피부여가지고 무조건 써야 돼요. 트러블 있으시면은 진짜 싹 진정시켜주는 제품이라서. 맞아요, 맞아요.
블로그 때부터 시작된 브랜드죠.
맞아요, 맞아요. 제가 블로그 할 때 처음 이제 앰플 두 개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아이템이 이 제품이고, 이게 저희 이 모든 회사를 이끌어준 제품이에요. <laughs> 퓨어카밍 앰플은 정말 트러블 있으신 분들한테는 오래됐는데도 계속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정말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이고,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새로 나온 그린 티 에센스예요.
아, 음.
근데 요즘에 사실 밖에 나가면은 뭐 로드샵에도 그린 티 에센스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완전히 달라요. 이제 첫녹차, 첫물 녹차 에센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반 녹차가 아니라 딱 이른 봄에 처음 이제 태어난, 피어난 그 여린 녹차 잎만을 선별해가지고 우려낸 그 녹차 에센스거든요.
네. 생명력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아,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들어진 그런 녹차는 안 써요. <laughs> 진짜 푸릇푸릇한 그 녹차만을 따내서 훨씬 고가의 제품이고 항산화력도 훨씬 좋고 그래서 진정력도 훨씬 좋은 제품이고, 근데 그거를 또 얘는 열 시간 타임 드랍 공법으로 추출을 해요.
오.
그래서 일반 제품은 한 세 시간 이렇게, 이렇게 대충 이렇게 오래되는 그런 녹차 이렇게 추출을 해내면 <laughs> 저희는 진짜 고순도로 열 시간을 이렇게 정말 한 방울 한 방울 추출을 해놔가지고 추출물의 칠십 퍼센트가 들어있는 에센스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래서 진짜 좋아요. 녹차 팩으로 해놓고 있으면 얼굴이 진짜 맑아져요. 그래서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바이에콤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자, 다 좋거든요.
오.
다 인생템이고 제가 다 쓰는 제품인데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저희 이지에프 앰플.
아, 핫하죠.
맞아요.
오.
이지에프가 피부 재생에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네.
피부과 가서도 이제 레이저 하시고 이러신 분들도 이지에프 꼭 써야 된다는 걸 알고 계실 건데 이제 뭘 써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겁니다. <laughs> 이겁니다.
<laughs> 핫한
왜냐하면 음, 이지에프가 그냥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다섯 가지 성장인자뿐만 아니라 저희는 거의 다 이제 정제수를 안 쓰고 다 추출물 이런 거밖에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백년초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고 비타민씨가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얘는 사실 뭐가 들어있고 뭐가 좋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얘는 딱 쓰면 진짜 피부가 엄청 고와져요. 엄청 맨들맨들해져서 그냥 써보라고 저는 추천을 하거든요.
그냥 우와.
이지에프도 이지에프고 뭐 성분도 성분인데 그냥 쓰면은 진짜 맨들맨들 매끈해져가지고 네, 이 결이 달라져요.
너무 궁금해.
그래서 무조건 찐템.
우와.
너무 강추템입니다.
오. 필링 젤이랑 클렌저도 되게 좋아하시던데?
어, 저희 다 좋죠. <laughs> 다 좋은데 이제 굳이 꼽자면 제가 이렇게 탑 쓰리로 이렇게 한번 추려와봤어요.
아, 그거보다 더 애정하시는 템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
다음은 저 애프터블로우라는 브랜드인데 감성감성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 봐요.
엄청, 엄청 비싸, 비싼 게 느껴져요.
너무 예쁘죠? 느껴지죠?
이거 하나에 삼천만 원이라고.
맞아요. 어, 맞아요. <laughs> 어, 진짜 정독해 오신 것 같아요. 진짜 어떡해. 내 별 주책을 다. 제가 화장품을 너무 좋아하고 찐 코덕이다 보니까 화장품을 진짜 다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바이에콤에서 뭐 색조를 다 할 수도 없고 데이지크에서 뭐 향을 할 수도 없고 좀 이렇게 브랜드를 정체성을 다 이렇게 고유하게 냅두고 싶어가지고 제가 향도 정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향기 브랜드를 작년에 이렇게 론칭을 하게 됐어요. 애프터블로우는 이제 바람이 지나간 후에 남겨진 이제 잔향, 이렇게 향이 이렇게 어, 향으로 기억되는 그런 거를 이제 느껴드리고 싶어가지고 탄생시킨 브랜드거든요.
오.
제가 사실 향에 진짜 민감해요. 그래서 사실 어 맞아요.
네, 그것도 라이브 방송에서 봤어요. <laughs>
<laughs> 유행 타는 향보다는 흔하지 않는 향을 좀 출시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 이 향을 소싱을 할 때도 다 프랑스에서 정말 다 수입을 해와가지고 그거 사, 사올 때도 진짜 힘들거든요.
음. 아.
향을 배로 떼어오는 건 막 삼 개월 정도 걸리고 정말 고가 향이고, 사실 정말 싸게 싸게 빨리빨리 만들려면은 우리나라 그냥 고속터미널 이런 데 가서 향 원료 사가지고 배합해서 만들면 정말 쉬워요.
아. 아, 그렇구나.
정말 싸고 그냥 대충 만들 수 있고 일반 그냥 오일 사다가 배합해서 할 수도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향의 퀄리티가 정말 달라요. 이게 맡아보면은 그 품평을 하잖아요. 그럼 다 쏠려요. 고급짐의 그 코를 딱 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샵에, 샵에도 이렇게 선물 드리고 하면은 연예인분들이 이제 이게 샵에서 이제 원장님들 이런 데 바르고, 이번에 저희 그 이거 삐, 삐 처리해주세요.
네. 네.
<laughs> 그분이 이제 자스민 머스크를 정말 찐템으로 소개를 해주셨어요. 이거 정말 그 피피엘 아닌데도 또 구매를 하셔가지고. 근데 그분뿐만 아니라 그 분이 사실 다른 향기 브랜드 모델이신데 저희 거 계속 <laughs> 바르고 다니신다고 이것도 삐 처리해주셔야 돼요, 진짜.
우와.
이런 분들도 다 저희 거 쓰시고 진짜 말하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예 그 뭐 역으로 또 전화가 왔었어요.
우와. 우와. 아, 그분이셨구나.
이거 더 주실 수 없냐고. 한 번 더.
그분이셨구나.
대박이죠?
대박이다.
<laughs> 네, 한번 쓰면은 저희 향은 뭔가 그 깊이가 달라가지고 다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저 이거 시트러스는 아직 한 번도 못 맡아봤는데 맡아봐도 돼요?
아, 진짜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저 시트러스. 시트러스가 진짜 잘못하면은 그냥 오일 향이거든요? 그냥 오일만 때려넣는 브랜드가 있어. 그냥 만다린 오일이나 레몬 오일 그냥 이렇게 때려, 때려넣는데.
어, 이거 네롤리 들어갔나요?
어, 맞아요.
네롤리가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향료래요.
아, 그죠? 너무 좋죠, 이거. 진짜 좋죠.
네, 진짜 좋아요.
진짜 기분 좋아. 이게 너무 톡 쏘고 막 되게 막 신내가 아니라 좀 달달하면서 기분 좋고 청량해지면서도 딱 지금 여름에 꿉꿉하지 않게 쓰기 좋은?
네. 진짜 좋다.
그쵸? 이거 진짜 좋죠?
시트러스인데 부드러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시중에 시트러스랑 우디를 진짜 저를 만족시킨 향을 못 찾았어가지고 이게 바로 저를 만족시킨 향입니다.
오.
<laughs> 네, 데이지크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질문.
쓰고 있던 것도 가져와 봤어요, 진짜.
우와.
<laughs> 원래 질문 중에 이제 top 쓰리를 뽑아달라고 하셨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세 가지를 뽑아왔어요.
네. 와.
얘는 제가 쓰고 있던 게 다 이렇게 다 또 떨어져가지고 새 거를 갖고 왔고,
제일 특종의 순간. <laughs>
아, 일단 밀크라떼.
네. <laughs>
밀크라떼는 진짜 이거는 국민템일 거야. 얘는 수백만, 수십, 수백만 개가 뭐야, 팔렸을 거예요.
네.
얘는 진짜 비엠분들 만나도 저희 데이지크에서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물어보면은 데이, 밀크라떼에서 어떻게 뽑으셨냐, 이거 어떻게 이렇게 구성하셨냐 다 이렇게 물어보세요.
네. 맞아, 맞아요.
이 펄감과 이 색감이 진짜 조합이 완벽하거든요. 사실 막 여기에 제일 진한 뭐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무조건 일 위.
네.
진짜 그거는 따로 살지언정 이 컬러감과 이 조합 때문에 무조건 일 위템이거든요.
오, 맞아요. 네.
딱 화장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쓰기 너무 좋은 아이템? 특히 얘가 이제 샵 원장님들이 너무 잘 쓰시는 템이에요.
많이 봤어요.
그리고 데일리템이다 보니까 배우분들한테 그렇게 화장을 많이 해주세요.
아, 어, 그렇구나.
배우분들이 그렇게 많이 좋아해 주신다고 위위에서 서욱 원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템으로 이거를 골라주셨는데 씨가 이거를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어, 진짜요?
네. 그리고
역시 제품력이 좋으니까 다들 좋.
저희가 그때는 그렇게 돈이 많이 없었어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막 이렇게 쉐딩을 막 하거나 유가 쉐딩을 하거나 이럴 수도 없었던 시절이었는데도 이렇게 자발적으로 샵 원장님들이나 이렇게 인플루언서 분들이 얘가 진짜 대박 아이템이다, 얘가 일 등, 섀도우 일 등이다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짜 당당하게 일 등으로 자리매김한 것 같아요.
아, 우와.
얘가 올리브영에서 또 섀도우 제일 많이 팔린 단품 일 위. 그래서 상을 받았었죠.
와, 진짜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인스타를 봐도 어, 광고인가 했는데 광고 아닌데도 엄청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얘는 진짜 데이지크 먹여 살린 템.
와.
<laughs> 그리고 쉐딩인데 사실 얘가 저희가 만들 때 일 년 넘게 걸렸거든요.
네.
저는 새 것도 가져왔는데 웜 쿨이 있어요. 저는 웜 톤이다 보니까 웜을 쓰고 있는데 사실 쿨이 컬러가 너무 잘 빠져가지고 그래서 쿨 톤이 진짜 인기가 많아요.
네. 네.
얘도 하루에 진짜 수백 개씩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사실 뭐 워낙 쉐딩에 유명한 제품이 많다 보니까 데이지크 쉐딩이 유명했어?
와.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잘 팔리고 이게 진짜 매니아층 사이에서 정말 입소문이 많이 난 제품이거든요.
오. 오.
그래서 얘가 상을 이번에 정말 많이 받았어요. 나중에 수상 내역 한번 쫙 보내주세요.
네, 드릴게요.
가방 먹어주세요.
맞아요. 그래서 뷰티 어워드를 휩쓴 일반적으로 이렇게 컬러를 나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한 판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블렌딩하기가 너무 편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판이 정말 커요. 그래서 이제 턱 쉐딩 할 때도 진짜 편해요.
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웜과 쿨이 극명해요.
네.
컬러 차이가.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저희 내부 비엠분들이 거의 다 디자인 전공을 하셨고 홍대 디자인과 출신만 두 분이시고 이렇게 색조 컬러를 보시는 게 탁월해요.
네. 어, 어쩐지.
<laughs> 그리고 얘는 뭉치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진짜 곱거든요, 컬러가.
네.
이게 좀만 되직하거나 좀만 촉촉해도 이게 베이스 위에서 이렇게 뭉치다 보니까 안 예쁘게 발색이 돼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진짜 곱고 파우더리하게 발려가지고 저희가 이거를 내부 품평도 진짜 수십 번을 한 것 같아요. 다 써보고 야 이거 우리가 일 위 해야 된다, 이거 무조건 일 등 해야 된다, 이 작정으로 제품을 만들었거든요.
다른 게 느껴지는 게 브러쉬를 많이 해도 경계가 내 팍 안 돼서 신기하고 다섯 번을 올려도 톡톡해지지가 않아요.
아... 팍 안 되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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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헉, 맞아요. 그래서 정말 내추럴하게 발리게끔 어, 너 쉐딩했어? 이렇게 안 되게끔 해주는 정말 그런 쉐딩이에요.
저희도 그때 품평 난 게 저도 기억하거든요. 발색을 더 높일 것이냐
네.
엄청 고민했어요.
아니면 좀 더 은은하게,
맞아.
아.
그것도 투표도 정말 다 거치고 결국에는 은은한 발색으로 가자
은은하게 가자.
음.
해가지고 나왔는데 꼭 써보셨으면 하는 제품입니다.
아.
이게 그리고 동타여가지고 어,
우와.
동시타정.
어, 맞아.
네. <laughs>
<laughs> 이게 이렇게 세 개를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합쳐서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엄청 까다로워요. 오래 걸려요.
아, 제조 그 연구원분들이 싫어하신다는.
아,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까다로운 공법이어가지고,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그냥 세 가지 뭐 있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그런 거랑 다르기 때문에 품절이 되면은 사실 재입고까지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그런 제품이라 저희도 이게 품절이 나면은 빨리빨리 입고시키려고 되게 잘 보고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laughs> 아. 음. 아. 아. 음. 아. 십팔 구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되게 혁신적인 디자인이에요.
맞아요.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시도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다 똑같으면은 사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력은 당연한 건데 사실 제품력 말고도 직관적으로 사람들이 봤을 때 좀 다른 브랜드랑 달라서 이걸 사야만 해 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좀 새로운 걸 계속 찾고 추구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저희가 너무 잘 팔리다 보니까 이제 어두운 컬러나 뉴트럴 컬러도 좀 개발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우와.
그래서 좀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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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중간에 질문 하나 할게요. 신제품 혹시 독일에서 하신, 아, 그거 뭐였지?
아니요, 아니요.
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터를 지금 이태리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드는 프리즈마 공법이라고 해서 네, 엄청난 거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아, 이태리. 우와. 우와.
너무 기대돼요.
네, 그래서 아마 올해 말 나올 수 있으려나? 진짜 오래 걸려요.
네.
외국에서 갖고 오는 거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얘는 언제 나온다 이렇게 딱 확답은 못 드릴 것 같고, 그래도 내년 일 분기 안에는 무조건 나올 것 같고요. 네.
근데 사실 진짜 오래 걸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 안 나오면 안 내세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무조건 여러 번 하고 정말 품평도 정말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쉐딩도 네, 진짜 저는 한 일곱, 여덟 번은
와.
아.
품평한 것 같아요.
쉐딩이요?
네, 진짜 제가 비엠팀도 아닌데 만든 것처럼 그 시간들을 다
오.
아.
거치고 정말 만족하시는 제품이 나왔을 때 내기 때문에 반응도 좋고 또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오, 그럼 또 궁금한 게 수정 제일 많이 받던 색조 뭐 있어요?
색조 제일 많이 봤던 거? 섀도우, 무조건 섀도우. 하나라도 여기서 색 이상하면은 진짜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조화를 맞추려면은 모든 게 완벽해야 돼요. 받았는데 오히려 그게 더 예뻐. 그러면 또 한 번 뒤집혀지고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섀도우는 백 번까지는 보는 거야, 진짜.
아.
섀도우는 연구원님들, 비엠분들, 뭐 관계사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laughs> 진짜 섀도우 미친 사람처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섀도우로 가장 유명해지지 않았나, 제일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음, 잘 되는 이유가 있네요.
에, 너무 힘들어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에. 그리고 다음 마지막 저희 컨실러. 이제 저희가 워낙 <laughs> 워낙에 섀도우가 유명하다 보니까 이 섀도우 팔레트 판을 이용해서 뭔가 재밌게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많이 해서 이거를 사구로도 해서 블러셔를 만들고 이거를 한 판으로 해서 쉐딩도 나오고 이랬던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보면은 용기가 다 같아요.
아,
블러셔도 그렇고 쉐딩도 그렇고.
네. 아, 그러네.
그래서 어, 그래서 샵에서도 되게 쓰기도 좋고 집에서도 사실은 이렇게 딱 맞춰서 쓰기도 편하고, 그래서 네, 이 네모난 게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집에서 있으면은 뭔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맞아요. 오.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다른 걸 담아보면 어떨까 해서 컨실러가 나오게 된 거거든요. 네, 사실 컨실러만도 담아봤는데 이제 다른 분들 이제 아이디어도 같이 해서 어, 좀 contouring부터 해가지고 highlighting, color correcting 할 수 있는 컬러들까지 다 넣어가지고 출시를 했는데 얘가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도 진짜 하루에 수백 개씩 팔리는 제품이에요.
아이디어 너무 좋아. 네. 아,
어, 숨은 꿀템.
우와.
어, 얘가 좀 이제 컬러가 밝다 이런 반응도 있어가지고 좀 더 어두운 컬러로 해가지고 출시를 한 번 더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한, 한 제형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두 가지 제형이 있어요.
아,
그래서 correcting은 좀 더 부드럽게 발리고 커버는 좀 더 이제 꾸덕해야 잘 커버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점도가 좀 더 있는 그런 제형이에요.
네. 아, 아, 그러면 다른 correcting corrector와 다른 장점 있어요?
일단은 저희가 컬러 장인이다 보니까 네. <laughs> 컬러가 진짜 완벽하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끼임이 없이 진짜 눈가에다가 발라도 하루 종일 끼임이 없이 이렇게 싹 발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컬러도 조색하는 게 정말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흰기가 올라와도 얼굴이 이렇게 떠 보이고 아니면 좀만 푸른기가 있으면은 아예 얼굴에 올렸을 때 너무 이상해 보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 컬러 조색하는데 진짜 오랜 시간 투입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이거 섞어서 블렌딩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더러운 이유가 이렇게 섞어서 컬, 나만의 피부톤에 섞어서 쓸 수가 있거든요.
톤이나 톤.
<laughs> 우리 뭐 팔러 온 것 같아요. <laughs> 그 뭐 또 있었는데 하이엔드 템보다 뭐가 더 좋냐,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좀 더, 네.
맞아요.
준비를 해봤거든요. 립 펜슬이에요. 제가 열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요즘에 오버립 하려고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립 펜슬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나 이 화장품 업계의 사람으로서 말을 하자면 진짜 립 펜슬이 진짜 딱 한 제조에서만, 제조사에서만 나오고 있어요.
네. 아, 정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 이거 거기서 거기 아니야, 이거 저거랑 비슷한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희는 사실 진짜 잘하는 제조사를 알, 알거든요? <laughs> 진짜 부드러워요. 보이세요? 이 엄청 부드럽게 발리는 거?
맞아요. 요즘은 좀 픽싱도 되려고 뻑뻑하게 나온 제품이 많은데 이건 제일 부드럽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진짜 부드럽게 스머징이 되거든요? 이거 보세요. 진짜 부드러워. 이게 입술에 발랐을 때가 더 대박이거든요?
다른 립 펜슬은 겉에만 바를 수 있는데 이건 안쪽까지 발라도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주름 끼임이나 뭐 각질 부각이 하나도 없이 정말 매끄럽게 발리는 제형이거든요.
음.
딱 써보시면 아, 얘가 왜 이렇게 이거 극찬을 하는지 아실 거다 저는 생각을 하는 립 펜슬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봄웜 찰떡템, 이건 루시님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네. 오. 몇 호예요?
살몬 컬러.
아, 살몬.
그리고 저는 일 호 너무 추천드리는데 이게 또 샵에서 뭐 단종된 M사 컬러랑 비슷하다 해가지고 벌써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얘가 진짜 입술색 좀 보라색이신 분들 있잖아요.
네.
컬러를 딱 죽이고 바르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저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어, 저는 오늘 이거 아몬드 코랄이에요.
이 호도 진짜 예뻐요. 어, 이 호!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라이브 방송 보는데 진짜 막
<laughs>
애정이.
애정이 너무 가득하신 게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브랜드가 더 좋아졌어요.
아, 진짜요? 와, 감사해요. 음, 진짜요?
네. 뭐 보는 사람이 다
감동이에요.
근데 전 진짜 꼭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
감동받을 정도로.
<laughs> 뭐냐면은 사실 대표님이 막 아, 이거 컬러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막 다 그렇게 하시지만 저는 진짜 최, 제일 가까운 곳에서 대표님을 보았을 때 정말 이건 찐 애정이구나 느끼는 게 항상 힘드시다고 하시지만 또 새로운 제품 나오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잖아요.
뭐야, 뭐야.
그럼 이제 막 달려오세요. 그러셔가지고 정말 팔목 발색 보여주시면서 제품 보여주시면서 너무 예쁘지 않냐면서 본인이 가장 좋아하시고 즐기시고 그러니까 저도 더 애정을 갖게 되고 그래서 제품이 좀 사랑받는 게 아닐까. 정말 애정을 담고 있으셔서 저 그걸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우와.
<laughs> 돈 받은 거 아니죠?
어, 매년 빠르게 신제품이 나오는 비결, 트렌드 파악의 비법. <laughs>
요즘 소비자분들은 똑같은 제품을 여러 번 재구매를 한다기보다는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하시고 새로운 컬러를 계속 써보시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어. 네.
그렇다 보니까 저희 입장으로서는 신제품을 계속 빠르게 보여드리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너무 힘든 걸 알지만 저희 직원들도 진짜 너무 열심히 일하거든요. 맨날 진짜 야근하고 저 진짜 너무 미안하고 하지만 저도, 저도 정말 힘들고 <laughs> 정말 우리 모두가 힘들지만 이렇게 사랑받고 하는 거 보면 진짜 뿌듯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저희가 매년 거의 두 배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증명된 것 같아요.
우와.
소-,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신제품에 대해서 반응이 좋고 새롭게 도전하는 거를 좋아하시는구나라는 게, 그래서 거기에 기대에 맞춰 드리고자 계속 열심히 달리는 것 같아요.
음. 우와. 다음 신제품들이 너무너무 기대되고 항상 나왔을 때 실망하지가 않고 놀라워요.
진.
예쁜 거 너무 많아 지금.
네,
지금 팔월도
오.
맞습니다.
그렇고
거의 일 년치는 준비가 되어 있는 것
오, 대박이다.
내년 거 다 끝났죠. 내년 거 다 끝나서 이미 거의 다 일 년 전부터 준비하는 것 같아요.
대박이다. 오.
최소 일 년. 음.